안녕하세요. 버추얼 셰프 모아입니다. 요즘 모아도 그렇고 레비 사장님도 많이 아프셨잖아요? 일교차도 심하고 이렇게 몸 상태가 안 좋을 땐 역시 보약을 먹어서 건강을 챙겨야 한다고 생각해요. 그런 의미로 오늘은 모아가 무려 보양식을 만들어서 사장님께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세상에 사장님이 아프다고 보양식까지 만들어주는 직원이 어딨나요? 모아 완전 천사 아니냐? 이런 직원을 둔 사장님은 감사한 줄 알아야 할 텐데. 모아가 재료 살 돈은 없고 사무실 냉장고를 좀 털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푸아그라 대신 사장님이 술안주로 먹다 남긴 순대간, 그리고 트러플 느낌을 내기 위해서 동네 뒷산에서 캐온 이름 모를 버섯, 캐비어 대체품으론 사놓고 한 번도 안 먹은 날치알, 마지막으론 사장님이 제일 좋아하는 단맛을 내기 위한 민트초코! 이 네 개를 전부 넣고 끓여보겠습니다. 보기에는 좀 그럴지 몰라도 몸에 좋은 재료만 들어간 거니까 보양식이라고요. 자, 그럼 사장님한테 가져다 줄게요. 사장님, 요새 아프대서 보양식을 준비했어. 자, 먹어봐.